Cellpia Global Platform.
줄기세포를 추천을 드렸을 때 피부와 바디 컨디션이 한꺼번에 좋아지니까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어요. 목동 동안의원 대표원장 김현아입니다. 목동 동안의원은 목동역에 위치하고 있는 병원입니다. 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네, 안티에이징 시술을 주로 진행을 하고 있으며 십 년 이상 된, 어, 경력을 가지고 또 많은 분들한테 이 안티에이징 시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으며 또 디바이스 시술뿐만 아니라 주사 시술로도 많이 진행을 해드려서 많은 분들한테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는 병원입니다. 친구 어머님이 몸이 안 좋으셔서 줄기세포에 대한 관심이 이제 높아지신 거죠. 건강이 안 좋아지셔서. 그래서 이걸 받으면 많이 좋아진다 하는데 어떤지에 대해서 저한테 문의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문의를 이제 일단 받게 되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저도 적극적으로 어, 확인을 하게 됐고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또 직접 이렇게 배-, 만나 뵙고 얘기를 해보니 굉장히, 음, 좋은 것 같고 또 저희 병원에 도입하기에도 어, 그렇게 나쁘지 않은, 어, 여건이, 어, 가능하구나라는 거를 알게 되어서, 어, 제가 이렇게 직접 컨택을 해서 저희도 도입을 하게 되었죠. 피부 미용 쪽을 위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안티에이징을 위해서 오신 많은 분들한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특히 피부 쪽 중에서 이제 뭐 피부 주름이라든지 아니면 처짐이라든지 이런 탄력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을 하셨을 때 제가 그 부분들을 디바이스나 주사를 통해서 시술을 해드렸었죠. 근데 사실 줄기세포가 도입이 되고 난 후에는 그것뿐만 아니죠. 네, 미용뿐만 아니고 물론 피부도 많이 좋아져요. 이 시술을 하시고 가장 만족도가 높았던 부분이 제가 봤을 땐 피부 쪽이었던 것 같고요. 근데 어쨌든 피부뿐만 아니고 전반적인 바디의 컨디션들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음, 컨트롤 해드릴 수 있는 부-, 영역이 많이 늘어났다고 보여지고요. 어, 피부뿐만 아니고 어떤, 어, 전신의 어떤 컨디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가 질문을 할 수 있게 됐죠. 그래서 아, 이렇다라고 했을 때 아, 그 부분은 줄기세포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라는 대답을 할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혈액줄기세포 이백사십 밀리리터로 한꺼번에 뽑습니다. 일 회 시술을 할 때 물론 가격이 좀 더 높아져서 좀 일 회에 부담이 좀 있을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적은 용량으로 조금 뽑아서 효과를 못 보는 것보다는 어, 그래도 많은 용량을 뽑은 후에 일 회가 좀 부담이 있더라도 한 번에 효과를 확 보시게 되면 그 다음 재시술하는 거는 고민을 안 하세요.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고, 그리고 요 시술 적용은 거의 대부분, 어, 피부 때문에 고민을 하신 분들도 하시지만 피부와 함께 아까 말씀드렸던 바디 컨디션도 좀 안 좋으셨던 분들, 요 두 개가 한꺼번에 고민이 되신 분들한테는 이 줄기세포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실제 줄기세포를 추천을 드렸을 때 그 피부와 바디 컨디션이 한꺼번에 좋아지니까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어요. 정말 충분히 적극적으로 추천드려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옷에, 옷에 이제 가스레인지에 불이 붙어서 이쪽 목 쪽부터 시작해서 얼굴 바로 저 밑에 턱 라인까지 화상을 한꺼번에 입으신 분이 있어요. 삼 도 화상이어서 대학병원에서 정말, 어, 피부 이식 시술까지 받으시면서 진행을 이미 하시고 그나마 좀 회복이 되셔서 저희 병원에 오셨었는데, 피부 탄력 때문에 오셨고 시술을 받으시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힘들다라고 말씀을 저희한테 주셨었고, 그, 어, 그렇다면은 줄기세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떻냐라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아직도 통증이 지금 회복이 안 됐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통증이 아직도 너무 심해서 잠을 못 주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피부 이식을 했기 때문에 여기가 텐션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텐션이 높아, 높다 보니까 조금만 움직여도 아픈 거죠. 그래서 그 통증에 대해서 아직 컨트롤 안 되고 적응도 안 되고 해결이 안 된다. 난 지금 이게 너무 아파서 너무 힘들다라고 하셔서, 그래서 실제로 시술을 받으신 거는 지금, 어, 일 회밖에 안 받으셨거든요. 진짜 일 회밖에 아직 안 받으셨고 아직 네 번이 남으셨는데 일 회만 시술을 받으셨는데도 불구하고 바로 통증이 좋아지셨다라고 굉장히 좋아지셔서 만족도가 정말 네, 높으세요. 이런 어떤 진짜 통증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좋겠, 좋구나라는 거를 확실하게 더 느꼈던 것 같습니다. 줄기세포를 도입하고 나서 많은 분들한테 시술을 해드리면서 더 확신을 갖게 됐어요. 결과에 대해서, 그리고 그 만족도가 굉장히 임상적으로 피드백이 굉장히 좋으니까 만족도가 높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또 효과에 대해서도 저도 확신이 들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줄기세포 쪽으로 정말, 어, 좀 이렇게 공간을 따로 줄기세포만 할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빼서 줄기세포 센터라든지 정말 안티에이징 센터로 해서 운영을 따로 해볼까라는 생각을 되게 자연스럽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병원도, 어, 그렇게 실제로 시술을 하는 병원들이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결과치에 대한, 결과에 대한 확신 때문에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저희도 줄기세포를 따로, 줄기세포만 하는 곳을 따로 운영을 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목동 동안의원은 셀피아 글로벌 플랫폼과 함께합니다.
미라셀.